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본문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전도서의 맨 마지막 구절입니다. 이 전도서의 맨 마지막 구절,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선악간에 심판하실 거다 라는 말씀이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는 어, 뒤에 장에 가면은 좀 재밌는 말씀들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너를 선악간에 심판하실 거다라는 이야기를 십일 장에서도 해요. 바로 앞에 있는 십일 장에서도 하는데 십일 장에서는 이런 내용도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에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을 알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청년이여, 젊은 사람들이여, 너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라 라는 겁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참 무책임한 얘기죠. 다 큰 어른이 지금 아이들에게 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살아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되게 무책임한 말씀 같아요. 마치, 어, 삼촌들이나 할 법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자가, 이 전도서의 전도자가 이런 말씀을 왜 하는지를 보면, 아, 이런 의미에서 이런 말씀을 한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의 내용을 보면은, 어, 전도서 십일 장을 쫙 보면 방금 읽어봤던 게 네 마음대로 살아라, 청년들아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라 라고 했던 말씀이 십일 장 구 절이었는데 그 앞에 있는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이런 내용이에요. 우리들이 살아가다 보면 세상에 어떤 법칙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살아가다 보면은, 어, 이 전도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법칙이 이런 거예요. 하늘에 만약에 먹구름이 끄-, 많이 끼면 어떤 법칙이 있습니까? 하늘에 먹구름이 많이 끼면 비가 올 것이다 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잘 서 있던 나무가 한 곳으로 딱 쓰러졌다. 그러면 이 나무는 언제까지고 이 쓰러진 방향 그대로 남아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도서에서 말씀하는 몇 가지 법칙들이에요. 이 세상에는 어떤 법칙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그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세상은 분명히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 같은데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말입니다.
이게 참 이상한 거예요. 세상은 분명히 어떤 법칙에 의해서 돌아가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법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 당장 내일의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말입니다. 이건 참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지금 전도서에서 그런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청년들아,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그런데 그, 그 일이 잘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무슨 일을 했을 때 그 일들이 잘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이나 하고 있거나 또는 망설이지 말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전도서에서 말씀하는 건 그냥 최선을 다해서 무슨 일이든지 해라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냥 마음에 가는 대로 다 하라는 거예요. 그게 잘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마음에 가는 대로 다 하되 최선을 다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말씀하는 게 있어요. 이게 참 재밌는데, 최선을 다하면서 그 일에 몰두하되 한 가지에 올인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도 똑같아요. 한 가지에 올인하면 안 되는데 그 올인하면 안 되는 이유는 한 가지에 올인했다가 그거 잘못되면 어떡해. 한 가지에 올인하는 건 도박이나 똑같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에 너무 올인하지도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냥 너가 하고 싶은 거 이것 저것 다 해봐라 <laughs> 라고 말씀합니다. 대신 밤낮으로 쉬지 말고 최선을 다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한 결과가 나타날 거예요. 어떤 것은 잘 되기도 하고 어떤 것은 잘 안 되기도 할 것입니다. 근데 괜찮아요. 잘 되는 것이 있으니까요. 그러나 이것을 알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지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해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딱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전도서는요, 참 이게 재밌는 말씀서인데, 전도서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우리들에게 뭐든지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라고 말씀합니다. 살아가면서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그리고 느끼고 싶은 거 다 느껴보고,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뭐 살아가면서 뭐 인생의 지혜를 좀 얻어라 라는 식으로 말씀합니다. 그런데 어, 전도서에서 얘기하는 지혜는 아주 결정적인 두 가지 지혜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지혜가 무엇이냐면, 이 모든 것을 다 해본 사람이 바로 나 전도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두 가지, 이 저, 모든 것을 다 해본 전도자가 두 가지 지혜를 말씀해 주는데, 그 두 가지 지혜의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사람은 모두 죽는다. 그러므로 열심히 해봤던 것, 그리고 열심히 모았던 것 다 헛되고 헛되다 라는 것이 첫 번째 지혜입니다.
그러니 너네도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그것이 얼마나 헛된지 해보면 알게 되니까요. 두 번째 지혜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지혜는 무엇이냐면 인생이란 내 마음대로 안 된다 라는 말씀입니다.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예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교훈입니다. 세상에는 어떤 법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단 하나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게 인생의 지혜라는 말씀이에요. 전도자는 오늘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최선을 다해봐라. 그런데 결국에 너네들이 깨달을 건 무엇이냐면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아무리 잘 될 것 같아도 결국엔 그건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말씀이에요. 그 지혜를 너네가 발견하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에서는 이 두 가지 지혜를 말씀하면서 딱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합니다. 이 두 가지를 결국엔 너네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깨닫게 될 건데 이 두 가지를 깨달았을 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딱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있다. 그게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네를 선악간에 심판하실 거다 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두 가지의 지혜를 가지고서 너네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봐라. 음, 다 해보면은 결국에는 깨닫게 될 거다. 사람은 죽게 될 거고 그리고 인생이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거다라는 걸 반드시 깨닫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깨달았을 때 너네가 후회하지 않으려면 딱 한 가지, 하나님이 지금 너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 그걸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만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선을 다하더라도 악을 범하면서까지 최선을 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를 범하면서까지 최선을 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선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 괜찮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하고 싶은 일이 있다. 그럼 그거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한 가지에 너무 올인하지 마세요. 학생이라면 공부도 하고요. 하고 싶은 것도 하고요. 운동도 하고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라는 거예요. 다만 무조건 최선을 다해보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보고 무슨 일을 하든 최선을 다해보고 그것의 결과가 어떠하든 걱정하지 말고 일단 최선을 다해보시기 바랍니다. 전도서가 가르쳐주고 있는 지혜가 그거예요. 하지만 그랬을 때 꼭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것, 하나님께서 지금 너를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것만큼은 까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상관없으니까 하나님이 지금 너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만큼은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거 하나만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다. 그것만 기억해라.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도서는 마지막에 오늘 본문 말씀으로 마무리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심판하실 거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이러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제가 어, 이 주 전에 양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지난주에는 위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우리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양심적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갈 때 내가 하나님같이 살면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마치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위치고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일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전도서의 결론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실 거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해라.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라. 이것이 전도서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우리가 때로 살아가다 보면 음, 최선을 다해도 결과가 안 좋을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냐면 내가 악을 범했을 때 어, 그 심판받을 것만 하나님이 행하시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이 선과 악을 심판하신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악을 행했을 땐 분명히 심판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채찍질을 하실 거고 또 때로는 정말 아픈 그런 고통이 시련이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을 행하더라도 때로는 아플 때가 있어요. 그렇죠? 네, 정직히 행하다 보면 어, 인생이 내 맘처럼 되지 않아서 <laughs> 정직히 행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어려운 일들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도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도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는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선을 행하는 데 있어서 어, 그것에 대한 마땅한 보응을 받지 못했다면 어, 그 선에 대한 보응은 하나님이 해주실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최선을 다하며 살면 됩니다. 그냥 무조건 무슨 일을 하든 최선을 다하며 살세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만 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거고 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그 최선을 다해서 얻은 결과에 대해 기뻐하는 것을 얼마든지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결과가 오기를 열심히 일하시고 또 그것에 대한 수확에 대해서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을 누리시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되 한 가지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심판하실 거라는 거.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먼저겠죠? 네. 여러분들 모두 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